자, 육십칠 쪽에 필수예제 오 번 문제고, 필수예제 오 번 문제에서 일단 풀어라고 하는 걸 봤더니 놔두고 싶지 않죠? 너희도 다 똑같을 거라는 생각 들어. 짝지어서 인수분해하고 싶을 것 같아. 그럼 일단 알파 바끼리 한번 묶어보고 베타 바끼리 한번 묶어보자. 알파 바끼리 묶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될 거고, 베타 바끼리 묶어주면 얘는 결국 뭐가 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 되는 거. 어, 오케이. 자, 한 번 더 알파 더하기 베타로 묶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로 묶어주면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하라는 얘기 될 거고, 아, 그 말은 이거는 결국, 결국 알파 더하기 베타 해주고 다 더한 다음에 얘는 그걸 뭐야? 켤레 복소 알파 더하기 알파 바 하라 했지. 그러면 얘는 결국 이게 원래 알파 더하기 알파 바 이걸 우리가 제시라 두면 Z하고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? Z 바 하라는 뜻이지. 그러면 뭐 해주면 얘는 결국 A의 제곱 더하기 B제곱 될 건데 그냥 합시다. 여기서 알파하고 베타 더합시다. 알파하고 베타를 더해주시면 둘 더하면 실수분끼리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, 허수분끼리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의 i가 되는 거지. 오케이. 자, 요거는 그럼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의 i가 될 거고, 뒤에 거는 바니까 허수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 삼 아이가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러면 합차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i의 전체의 제곱 될 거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일 될 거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그건 플러스 구가 되는 거 확인. 그럼 결국 정답은 얼마 되는 거야? 십이라고 적어주면 되겠네. 그래서 필수 예제 오 번의 정답은 십이 됩니다. 자, 오 다시 이 번 문제예요. 자, 오 다시 이 번 문제는 일단 야를 가지고 구하고 싶은데 하려면 이거 문제 자체가 전개부터 하자. 전개해주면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가 될 거고, 야 곱하면 마이너스 삼으로 묶여서 제트 원과 더하기 제트 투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둘 곱하니까 플러스 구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를 구하랬으니까 야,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이거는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의 바와 똑같고 이게 일 플러스 이 아이라고 한다면 양변에 다시 한 번 더 뭐 해주면 바 해주면 원상복귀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럼 따라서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는 나 일 빼기 이 아이. 오케이, 요거는 슈루룩 일 빼기 이 아이가 되는 거 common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는 요거, 이것도 Z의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가 얼마라는 거? 이 플러스 i가 되는 거 확인. 거기다 다시 한 번 더 뭐 해주면 한 번 더 해주세요. 뭘 봐? 여기도 봐 해주면 되지. 뭘 봐? 문제 봐. 잘 봐. 와, 라임 죽였어. 제트 원, 제트 투는 결국 이 마이너스 i가 되는 거 확인. 그럼 요게 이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야. 그럼 정리만 해주면 정답 되겠다. 자, 정리해주자. 이 마이너스 i에 야, 곱해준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플러스 육의 i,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? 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요거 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계산하면 팔 될 거고, 계산하면 플러스 얼마가 돼? 오에 뭐가 되는 거야? i라고 적을 수 있겠지. 그래서 간단히 해주시면 정답이 팔 더하기 오 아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문제 볼게요. 이 문제 생각보다 어? 헉 하면서 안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. 왜냐면 야를 우리가 통분해주고 싶죠. 뭐 알파, 베타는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적어주시면, 그럼 여기서 어, 알파 없고 베타 없으니까 이 둘을 뭐 어떻게 하면 되겠자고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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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어차피 이건 i인 걸 알겠네. 이건 i인 걸 알겠는데 알파하고 베타를 뭐 어떻게 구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이게 힘들어. 그러니까 단순하게 문제를 풀면 안 돼. 이 문제 그래서 생각보다 오답률이 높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여기 조건으로 우리가 문제 풀 수 없다면 하나하나 조건을 좀 뜯어서 즐겨야 돼. 꼭꼭 씹어야 돼. 야부터. 우리가 알파분의 일이 구하고 싶으니 알파분의 일이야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알파 바가 결국 뭐가 돼? 알파분의 일 되는 거야. 좋네. 그럼 야는 베타 바가 뭐가 되는 거고 베타분의 일 될 거고, 그러면 처리 없이 이 두 개를 뭐 해주라 그랬어? 더해주라 그랬으니까 얘는 결국 알파 바 더하기 베타의 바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컹스. 다 풀었어 벌써. 자, 그럼 요거는 결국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? 이거는 전체 알파 더하기 베타의 바가 될 거고, 이게 알파분의 일 그 다음에 베타분의 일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지. 그럼 여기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여기 나와 있고, 그럼 요 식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소리 바 해봐, 여기 바 해봐, 여기 보라고요. 바 해봐, 여기 보라고 얼마? 마이너스 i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지, 그치? 그럼 여기 얼마라고? 마이너스 i라고요. 마이너스 i. 자, 그래서 이 녀석을 구해주면 정답이 뭐냐고 해주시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의 정답은 결국 뭐가 돼? 마이너스 일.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.